지역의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헬로 이슈토크 함께하시죠. 2004년부터 무려 16년 동안 귀농인 인구 1위를 차지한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다름 아닌 경북인데요. 그러나 친환경 인증 농가의 감소폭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곳 역시 경북으로 나타났고, 지원체계 역시 유치에 치중해 있는 경향이 짙습니다. 최대 농도로서 귀농인 정착을 위해 경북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이 시간 이슈토크에서 짚어보겠습니다. 권기창 안동대학교 문화산업전문대학원 교수, 그리고 기화서 경안대학원대학교 커뮤니티 정책학과 교수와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무려 16년 동안 귀농 인구 부동의 1위를 이어가고 있는 경북입니다. 전국의 귀농 인구와 비교하면 어떤지 짚어주시죠.
예, 지난해까지 통계조사를 보면은 경북 지역의 귀농 인구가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많았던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 통계조사가 시작된 2004년도부터 16년까지 경북이 부동의 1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잘하는 일입니다. 어쨌든.
네.
그러나 지난 16년간 평균 약 2,000가구가 넘는 귀농인이 경북에 자리를 잡았고 2013년 이후부터는 매년 꾸준히 3,000명씩 지속적으로 이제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전국 시군별 귀농인 상위 5곳 중에서 경북이 2곳이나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의성군이 173명으로 2위, 그리고 상주시가 17명으로 3위입니다.
네.
그래서 경북도는 과수라든가 또는 시설 채소, 축산 등 고소득 농업이 발달해 있고 농업 소득이 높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빚어지는 것 같고요. 특히 체계적인 정책 자금을 지원한다든가 다양한 귀농 관련 교육 프로그램 도입이 아마 이와 같은 결과를 낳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부동의 1위. 많은 사람들이 경북으로 귀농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 귀농인 유치가 지역의 인구 감소를 해소하는 대안이 될 것이다. 이런 기대가 큰데 귀농인 인구 부동의 1위에도 불구하고 이 농촌 인구 감소를 해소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먼저 수치로 좀 이 통계를 보면 2019년, 그러니까 작년에 경상북도의 인구가 2018년에 비해서 2만 명이 감소했습니다.
네.
엄청난 수치죠.
네.
이걸 조금 이제 연령대별로 보면 0세에서 4세, 그러니까 출생해서부터 4세 영유아기의 그 인구만 해도 7천 명.
네.
그리고 이 15세에서 19세의 이제 소위 말하는 청소년 인구, 학령 인구죠, 완전히 이제 여기도 좀 8천 명 이상. 그리고 이제 그 이 30대의 인구도 막 8,500명 이렇게 이제 빠져나가 버렸는데, 귀농 귀촌을 통해서 그 인구가 유입된다고 하더라도 그 인구는 대부분 다 중장년층의 인구죠, 주로.
네.
그러나 그러한 인구가 일부 유입됐다고 치더라도 이 정도가 감소하면은 감당이 안 될 정도가 돼버립니다.
네.
거기다 또 하나 문제는 우리나라가 이제 국가사회적으로 이미 이제 완전 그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거든요.
네.
국가 전체적으로도 2020년 지난 9월 기준으로 우리나라 국가사회 전체의 고령화 비율이 15.7%입니다. 전체 평균이.
네.
그런데 우리 경상북도는 20.7%입니다.
엄청 높네요.
엄청 높죠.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또 하나 문제는 고령화가 이미 이렇게 지속되는 상황에 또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 경북이 전국의 광역 도단위 중에서 농업 인구가 그래도 가장 많은 곳이 우리 경상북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가 인구는 점점 감소하고 있고 지난해는 2.7% 감소했습니다.
네.
또 하나 문제는 이런 고령화 사회로 인한 또 하나 문제는 이렇게 농업 인구가 감소하는데 더욱더 문제가 되는 것은 그야말로 젊은 층의 농업인 인구, 청년 농업인 인구는 뭐 아주 극소수입니다.
네.
뭐 0.5% 불과한 정도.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인구 문제가 심각하냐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러다 보니 경상북도도 도고 또 이제 경상북도 23개 시군 각각 인구 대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경우는 이제 경상북도 인구정책 기본 조례라는 것도 만들었고요.
네.
조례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각 지방자치단체가 의회에서 만들어지는 지역 법률이죠.
네.
어쨌든 이런 걸 통해서 일자리와 아이들 보육 그리고 이 고령화 문제를 해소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누가 봐도 아직은 역부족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유출을 막기 위해서 내놓은 정책들이 이 청년을 농촌 지역으로 유치하는 내용이 대부분인데요. 그래도 주목받은 정책들이 꽤 있었던 것 같지만 실효성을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청년 귀농인들이 경북으로 몰린 데는 경북도만의 어떤 체계적인 지원 프로그램과 또 차별화된 프로그램이 한 몫을 했다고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와 23개 시군, 경북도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에서는 청년 귀농을 위해 가지고 유입, 초기, 정착, 안정의 4단계로 낮춰 맞춤형 지원 정책을 실시하고 있었는 것이 매우 효과적이었다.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가 있고요.
네.
특히 의성에서는 이웃 사촌 시범마을이라는 스마트팜을 운영을 했는데 이것은 어디냐면은 의성군 안계면 시안리에 90여억 원을 투입을 해가지고 20동 규모를 건립을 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청년들을 모시고 왔는데 서울, 경기, 울산 등에서 청년 30여 명이 귀농을 해가지고 연말부터 이제 첫 수확을 들어가는 이런 예정인데 이런 것들이 아주 좋은 사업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또 올해 도는 청년 귀농의 정착 농가당 약 최대 500만 원 정도의 영농 기반 구축 자금을 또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상북도에서는 다양한 정책을 수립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또 경상북도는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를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에서는 청년들의 귀농귀촌을 상담을 해주거나 또는 정보를 제공해주기도 하고 또 교육 또는 지역 주민과 교류 협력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전체적인 사업을 체계적으로 시도도 하면서 같이 공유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도 도시민 농촌 유치 지원을 지속적으로 지금 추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귀농인들에게 임시 주거지를 마련해주기 위해 가지고 예를 들면은 농촌의 빈집이라든가 또는 폐교를 활용해서 임시 주거지도 마련해주는 이러한 정책도 펼치고 있고요. 특히 청년 창업농 영농 정착 지원도 경북도만의 어떤 맞춤형 지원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은 귀농인들이 와서 연착륙을 해야 되잖아요.
네.
하다가 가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독립경영 1년 차에는 월 100만 원을 지급해주고 또 2년 차에는 90만 원, 3년 차에는 80만 원 이런 식으로 정착 지원금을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 특히 영농에 종사하거나 또는 농업경영체를 등록한 청년에게는 최대 2억 원까지 기반시설 구축 비용 이런 것들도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상북도에서는 정말 차별화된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이런 갈목하는 성장을 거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좀 인원이 적다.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이웃사촌 시범마을 같은 경우에는 30명 정도 경쟁률이 1.4대 1밖에 되지 않고, 그래서 많은 예산은 투입이 되지만은 인원이 좀 적은 문제. 또 그리고 이분들이 3년 동안 정착을 받고 또 떠나가 버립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아직 나타나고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이분들이 여기 와서 지속적으로 좀 정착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조금 더 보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당장의 어떤 사업적인 그 인원수에만 급급하지 말고 한 명이라도 제대로 정착할 수 있는, 즉 농업이 기반이 되어서 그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여건을 만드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실질적이지 못한 부분 때문에 정책들을 두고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있었거든요. 귀농인들의 초기 유치에만 집중이 돼 있다는 건데 관련 내용 좀 짚어주시죠.
먼저 그 귀농인들의 이제 초기 유치는 사실 나이로 보면 우리나라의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가 1955년에서 1963년까지의 출생자들, 지금의 나이 50대 후반에 60대 초까지를 이제 대상으로 지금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많이 유치를 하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큰 성과를 못 내고 있는 이유에는 지금 이 인구 문제, 이 농촌 문제에 있어서 방금 우리 그 권기창 교수께서도 그 의성군의 이웃사촌 시범마을 경상북도 굉장히 그 전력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인데 그 사업의 핵심도 청년이거든요. 청년에만 지나치게 포커스가 맞춰지다 보니 예산은 예산대로 엄청 들어가고 있고 또 뭐 들어간 예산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지역 단위에서 봤을 때는 사실은 천문학적 액수가 들어가 왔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것이 효과를 못 내는 부분은 좀 뒤에 좀 구체적으로 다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만, 첫째는 경상북도 광역도는 도대로 또 23개 시군은 시군대로 귀농귀촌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각자 운영이 되다 보니까 통합된 프로그램이 없다. 그런 거 하나. 또 하나는 이렇게 베이비부머 세대가 지금의 60대 전후에 된 분들이 이 시골에 들어왔을 때 그야말로 정착이 되어야 되거든요. 일시적으로 잠시 왔다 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니까 와서 아까 연착륙 표현하셨잖아요. 연착륙의 핵심은 정주와 정착입니다. 와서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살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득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먹고 살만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을 뒷받침하는 어떤 이 프로그램이라든지 후속책은 부족했다라는 것을 돌이켜보지 않을 수가 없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이제 타개하기 위해서 일전에 제4차 2020 농촌 살리기 그 정책 토론회도 개최가 됐습니다. 이 토론회에서 방금 제가 얘기했던 이러한 것들이 이 문제들이 다뤄져 왔었죠. 예.
네, 그럼 이쯤에서 귀농 귀촌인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항우 안동시 농민회 사무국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우선 귀농인으로서 겪는 실질적인 어려움은 무엇인지 먼저 이야기해 주시죠.
뭐 농기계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보조 문제 같은 경우도 순서에 입각해서 받다 보니 또 귀농인들한테 혜택이 좀 덜 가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살고 있는 지역에 오래전부터 살고 있는 분들과 그 융화되는 부분에서 서로 이제 선입견이 자꾸 생기고 또 미리 살고 있었던 분들이 경계를 좀 많이 하는 관계로 그 외톨이가 되어가는 그런 이제 귀농인들이 많다 보니 귀농의 현실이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고요. 농업도 요즘은 경영이라 그러는데 경영을 함에 있어서 공판장에 내면은 더 가격은 나오지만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소매 개념이지만은 택배라든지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있어서도 항상 그 물건이 판매가 좀 더뎌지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힘들고.
그럼 지자체 지원에 있어서는 어떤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그 귀농인 사람들이 어떤 정보가 너무 없어요. 시단체에서는 그 뭐 게시를 인터넷상에 올려주고 이러다 보니까 귀농인 사람들이 그거 신경 쓰면서 인터넷 깔아놓고 찾아볼 수 있는 사람이 몇몇 되지 않다는 현실이 탁상공론이라고 그죠. 탁상공론 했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을 그 뭐 이장이나 이런 사람들 공유하는 게 아니고 지역 마을 회관에 보면 게시판이 있는데 그 게시판에 시나 면에서 공고를 해줬으면 하는 귀농에 있는 분들이 그거를 보고 신청할 수 있고 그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그래 뭐 생각됩니다.
네, 그럼 경북도나 기초지자체들이 귀농인들을 위해 해줬으면 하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덧붙여 말씀해 주시죠.
도에서 진짜 농사를 짓겠다고 들어온 사람들한테 뭐 저리로 뭐 보조사업이라는 개념이지만 그 융자를 좀 해줬으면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요즘 기계가 없이는 농사를 짓지 못하는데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 현금 사면 싸고 또 보조사업 받아가 거기에 뭐 신청을 하나 이거나 똑같은, 그럼 보조를 하는데 결국은 보조 같지 않은 보조가 지금 농업 현실에 너무 오래전부터 그런 게 너무 많아서 그런 부분을 현실화 좀 시켜가지고 농기계 같은 것도 그런 것도 좀 신경을 써줬으면 하는 마음이 들고요. 형편이 좋아서 여기에 귀농을 해서 농사를 짓거나 뭐 이렇게 하려고 온 게 아니고 진짜 농사를 위해서만, 농사가 좋아서 오는 사람들이 귀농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진짜 문화적으로 뭐 주거를 이제 정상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자체에서나 뭐 도에서 이렇게 지원을 좀 해주시는 그런 신경을 좀 더 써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네, 허심탄회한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정항우 안동시 농민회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인터뷰에서 잠시 이야기 나왔습니다만 이 농민 간의 갈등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농사 짓는 자체보다 잘 생활하는 데에 대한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얼마 전에 봉화에서 수도시설 사용 문제로 이웃 주민 간의 갈등을 겪다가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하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죠.
네. 네.
귀농인들은 농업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조기 정착에 대한 지원 등을 많이 받고 있고, 또 귀촌인들과 귀농인 서로 간의 네트워크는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귀농, 귀촌인들 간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여전히 지역의 원주민들과는 끊임없는 갈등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면은 귀촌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와서 조용히 좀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원주민들은 또 같이 좀 어울려서 살고 싶은 이런 어떤 서로 간의 갈등 문제.
네.
또 귀농인들도 마찬가지인데 귀농인들은 교육도 많이 받고 와요. 그래서 어쩌면 농업에 대해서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나 여기에 있는 그 원주민들은 또 다른 생활을 갖고 있으니까 또 갈등이 있는 것 같고요. 또 최근에는 어떤 일이 있느냐면은 마을 발전 기금이 있는데 과거에는 마을 주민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뭐 행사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개발이 크게 일어나거나 또 태양광 사업으로 인해서 작게는 수천만 원, 크게는 수억 원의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돈 쓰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서로 간의 소통의 부재로 인해서 갈등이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은 앞으로 좀 해결을 해야 될 문제인데 이제 귀농인과 귀촌인 또 원주민들이 하나로 힘을 뭉쳐서 서로가 소통하는 사회를 빨리 만들어야만 이런 문제가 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그러고 보면 귀농인 지원은 유치냐, 보조냐를 따지기보다 어떻게 정착하고 생활하도록 도울 것인가의 문제로 접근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어떤 대안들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얘기를 하자면 참 많겠습니다. 먼저 방금 우리가 권기창 교수께서 봉화 사건 얘기해 주셨잖아요. 봉화 사건의 그 대표적인 그 문제가 원주민과 귀농 귀촌했던 해완 분 간의 의사소통 그리고 이 조화가 안 되는 문제죠. 한산 어떻게 보면 원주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터를 닦고 대대로 살아왔는 곳에 들어온 사람들에 대한 텃세로 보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귀농해 온 사람 입장에서는 그 앞서서 살아온 수십 년의 세월을 일시에 같이 동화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걸 중간에 맺어주는 프로그램도 있어줘야 된다. 맺어주기. 단순히 들어가라 오라고만 해서 될 일이 아니다.
네.
그래서 일대일로 좀 맺어주는, 그래서 소통하는 창구를 만들어주는 이런 것이 필요하고, 또 이제 아까 안동시 농민회 사무국장 인터뷰에서 나왔지만은 귀농 귀촌한 사람들이 정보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그리고 불편하다.
네.
시의 홈페이지 또는 귀농 귀촌을 운영하는 그 센터 같은 곳에 홈페이지만 <laughs> 올려놓고는 그 사람들이 그거 일일이 볼 시간도 없고, 그 다음 또 하나 또 이제 중장년층이 대부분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들은 요즘 젊은이들처럼 스마트폰을 활용한 이 모바일을 활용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좀 충분히 배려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결국은 이제 대면이죠. 온라인으로만 가서는 안 되는 직접 대면을 하게 해서 직접 경험하게 하고 소통하게 하고 또 서로 이해하게 해서 거기에서 이제 좀 더 정착을 유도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거죠.
네, 덧붙이자면 농지연금이라든지 이 농민수당 부분도 최대 농도라면 좀 더 세심히 챙겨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이 농지연금 경우에도 사실은 이 전국의 광역도 중에서도 경북 이 부분 좀 늦어요.
네.
사실은 다른 그 지자체 경우에는 뭐 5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 지급을 하고 있는데 우리 경북의 경우는 이 부분이 조금 지금 대응이 좀 늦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경상북도 입장에서는 이런 연금 부분 그리고 농민 수당 부분을 지급을 하게 되면, 농민들에게만 지급하게 되면 농민 외에 특히 요즘 같은 이러한 상황, 그 코로나 상황에 소상공인들도 있잖아요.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 간과의 어떤 형평성 문제도 있기 때문에 농민들에게만 대상으로 해서 이 일률적으로 지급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예산적으로 부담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경북도의 귀농인 정책 방향 무엇이 올바르다고 보시는지 두 분 최종 의견 덧붙여 주시죠. 권 교수께서 먼저
저는 농업은 민족 자산입니다.
네.
농업이 무너지면은 국가 안보가 무너집니다. 즉 식량 안보가 무너지는 거죠. 정말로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농업을 조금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단순한 숫자나 실적만 가지고 평가할 것이 아니라 정말 농사 짓는 것이 행복하다. 그리고 소득이 넘쳐난다. 이런 분위기가 연출돼야 되는데 대부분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너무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정책과 현실이 전혀 맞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네.
농민들은 대부분 농가 부채로 허덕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식량 안보를 저는 담보할 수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진정한 정책이 뭔지 실질적으로 또 지속 가능하게 해야 되는데, 어떤 프로그램이 개발되면 그건 일시적으로 하고 끝내버리고 그 다음에 몇 명 왔으니까 효과 있다. 이런 단발성인 정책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좀 지속 가능한 정책을 꾸준히 끊임없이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간략히 하나만 말씀드리면 지금 청년의 포커스를 맞추는 거 맞습니다.
되었습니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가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앞서 얘기했던 소위 말해서 중년층을 다 아우르기 위해서는 제도적 시행에 있어서 청년과 장년을 아우르는 이 지원과 제도 20세에서 45세, 49세 정도까지 청장년으로 통합해서 프로그램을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귀농귀촌이 됐든 청년 유입이 됐든 연령을 저는 넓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